시편 백십일 편, 시편 백십일 편입니다. 일 절로 마지막 십 절까지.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 법도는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자, 오늘 시편 백십일 편은 그 다음에 시편 백십이 편, 또 그 다음에 백십삼 편과 함께 소위 할렐루야 시편으로 이렇게 분류되는 그런 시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시작을 뭘로 해요? 할렐루야로 하잖아요. 백십이 편, 백십삼 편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시를 보면서 이 시가 어떤 종류의 시냐, 그것, 네, 그것을 아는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일 절 처음 시작하면서부터 하나님을 향해서 할렐루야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자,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렇게 하면서 시작하는 이 시인의 마음을 읽는 게 더 중요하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보세요. 일 절에 보니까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어떻게 해요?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한번 시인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시인의 마음이 어떻길래 입을 열자마자 어떻게 해요? 할렐루야 이렇게 시작을 한다고요. 그리고서는 정직한 자들의 모임 회중 가운데 아마도 구원받은 백성들이겠죠? 어떻게 찬양하고 싶어요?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한다고요. 그러니까 어떤 마음일까요? 뭐 이거는 이게 생각을 해보면 얼마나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가득했으면 입을 열자마자 할렐루야 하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겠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성도들의 마음이 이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래야 되는 거예요. 우리 지난주일에 봤던 것처럼 말라기 선지자 시대의 백성들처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러 번거로운 일이라 그러고 하찮게 생각하고 억지로 하고, 이게 아니라 말이죠. 그죠? 예배라는 게 뭐예요? 우리에게 베푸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거기에 응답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배는 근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내가 은혜 받는 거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 예. 초신자들은 뭐 이제 그런 걸 아직 잘 몰라서 나 중심으로 예배 드릴 수가 있어요. 아직은 신앙이 성장하지 않았으니까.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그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깨달아 안 믿음이 성장한 성숙한 크리스찬들은, 성도들은 어떻게 예배해야 돼요? 어떻게 무엇을 위해서 예배하러 나와요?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올려드리기 위해서 예배하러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할렐루야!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우리 오는 주일의 예배가 이번 주 마지막, 이번 해 마지막 예배고, 특별히 찬양 중심 예배입니다. 자, 이런 마음 가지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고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뻐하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자, 그러면 시인은 왜 이렇게 입을 열자마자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고 전심으로 감사하겠다고 이렇게 얘기할까요? 이유가 이 절부터 구 절까지 쫙 나열되어 있어요. 첫 번째입니다. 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왜 그렇다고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이렇게 크시니 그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기리지 않을 수 없다. 찬양하지 않을 수 없다. 높이지 않을 수 없다. 그런 거죠. 두 번째 삼 절 시작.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자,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 크실 뿐만 아니고 어때요? 존귀하다. 큰 일을 행해도 여러분 좋은 쪽으로 큰 일이 아니고 나쁜 쪽으로 큰 일을 하면 어떻게 해요? 사고 치는 거잖아요. 예, 큰 일이, 큰 일을 해도 뭐예요? 예, 신문에 떠들썩하게 나와도 좋은 일로 떠들썩하게 나와야지 사고 쳐서 떠들썩하게 나오면 안 좋잖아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큰 일은 어때요? 존귀하고 엄위하다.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마다 다 바른 일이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의가 드러난다. 세 번째 사 절 시작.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하나님 뭘 행하시는 분이에요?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기적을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올해가 다 지나갔지만 올해 내 인생 가운데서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내년에 내 인생 가운데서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전능하십니다. 우리 안에 기적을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절망이 없는 거예요. 좌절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죽, 죽기 직전에도 구원하시고 성경에도 보면 죽은 자도 살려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경우에도 소망이 있다. 은혜로우세요. 자비로우세요. 얼마나 좋으신지 모른다 말이죠. 네 번째 오 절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뭘 주세요? 양식을 주신다. 굶어 죽지 않게 하신다는 거예요. 어, 사는 게 걱정이 없다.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하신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다. 사람은 때로 약속해놓고 잊어버리기도 하고, 예? 언제 약속했냐고 뭐 그러기도 하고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 그런 분이 아니다. 육 절 시작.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하나님 백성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줬다. 뭐야? 여러 나라를 정복하게 하고 땅을 주고 통치하게 했다. 예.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무한하신 능력을 알리셨다. 칠 절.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하시는 일이 진실해요. 정의로워요. 하나님의 법은 다 확실해요.
자, 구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그의 백성을 공, 속량 구원하시고 그의 영원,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예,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그러니 어찌 이 하나님을 생각하면 찬양하고 전심으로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시인이 이 하나님을 쭉 열거하면서 하나님을 향해서 입을 열자마자 할렐루야 찬양하고 전심으로 감사했는데, 이거는요, 배워서 하는 게 아니, 배워서 되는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이랬네, 모세의 하나님이 이랬네, 그냥 말씀을 듣고 배워서 입을 열자마자 할렐루야 나오고 전심으로 감사, 이게 잘 안 되는 거거든요. 어떨 때 그게 돼요? 이런 하나님을 자신이 경험했을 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내가 만난 하나님, 내 인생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시인처럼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단순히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아니요, 모세의 하나님이 아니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이렇게 좋으세요. 나의 하나님이 이렇게 능력이 있으세요. 나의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로우시고, 나의 하나님이 이렇게 자비로우시고, 정말로 할렐루야 찬송하고 전심으로 감사하지 아니하면 견딜 수 없을 만큼 그 벅찬 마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시인이 이렇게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은 이 하나님을 경험하기도 했지만 단순히 그런 찬양의 조건이, 제목이, 근거가 자기 경험에만 매달려 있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절부터 구 절까지를 쭉 보면 이게 어떤 내용이냐 하면 가만히 생각해 보면 보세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커요. 존귀하고 엄위해요. 기적을 베푸셨어요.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양식을 주셨어요. 여러 나라를 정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능력으로 역사하셨어요. 이게 이스라엘 출애굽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의 역사를 쭉 회고하고 있는 것이라고 보여져요. 큰 일을 행하신 게 애굽에서 건져내신 거라면, 홍해바다를 가르신 거라면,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양식을 주신 것이라면, 가나안 땅 일곱 부족 족속들이 살고 있는 땅을 예, 이스라엘에게 주신 거라면, 오늘 말씀이 그게 다 연결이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 인생에 역사하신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 찬양하고 감사하는 것도 물론이거니와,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가정에 베푸신 하나님도 돌아보고, 우리 교회에 베푸신 은혜도 돌아보고, 우리나라에 베푸신 은혜도 돌아보고, 한 해를 이제 마지막 주일을 앞두고 며칠 동안 모든 것들을 다 돌아봄으로 말미암아 오늘 시인처럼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들을 깨닫고 정말 송년주일 마지막 찬양 중심 예배, 할렐루야 전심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우리 신암교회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